안녕하세요. 기록된 미래입니다. 오늘은 위기를 넘어 회복의 시대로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팬데믹 이후 우리는 단순히 하루하루를 걱정하는 시대를 지나 그로 인한 사회적, 경제적 위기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기업과 산업이 흔들리고 국가, 경제의 근간마저 위협받는 환경에 직면하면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인가? 무엇을 해야 회복할 수 있는가? 위기는 종종 단기적인 이익과 선동, 감정적 판단으로 인해 더 깊어집니다. 잘못된 선택과 무지한 결정은 개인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요한 기업이 흔들리고 경제가 위축되는 현실은 그저 불행한 사건이 아니라 잘못된 원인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러나 위기는 단순히 파괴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위기의 의미는 회복과 성장을 위한 기회에 있습니다. 무너진 자리에서 무엇을 바로잡을지, 어떤 구조와 시스템이 잘못이었는지 반성하고 다시 미래를 향해 나아갈 방향을 정립하면 우리는 위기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냉철함입니다. 둘째, 내면을 다스리고 흔들리지 않는 평화로움입니다. 셋째, 나와 전체를 위하는 사명감입니다. 생존만을 걱정하는 삶은 가능성이 없습니다. 사회와 경제, 공동체의 회복을 목표로 할 때 우리는 단순히 위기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맡은 바를 다하면 그 선한 영향력은 조직과 사회, 나아가 국가에도 영향 미칠 수 있습니다. 회복의 길은 무너진 것을 단순히 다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잘못에서 배우고 새로운 시스템과 전략을 세우며 미래를 향한 장기적 방향성을 갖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생존이 아닌 회복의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위기 속에서도 개인과 공동체 모두가 자신의 역할에 충실한다면 흩어진 사회와 경제는 조금씩 회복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더 큰 지혜와 내공을 얻게 됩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위기는 단순히 피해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 성찰과 회복, 미래를 위한 준비의 계기입니다. 냉정한 현실 인식과 사명감 깃든 판단, 그리고 공동체와 미래를 위한 선택이 우리 모두를 위기에서 회복의 시대로 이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위기를 넘어 회복의 시대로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할 일을 하는 것이 미래를 회복으로 이끄는 동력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내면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기록된 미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